사이좋은 융합인재를 길러내는 곳, 지금부터 고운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우리 학교에는 자꾸만 이용하고 싶은 공간들이 많습니다. 책 읽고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지는 도서관, 수업 시간이 즐거워지는 수업 활용 공간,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관내 최고의 체력 단련실에서 많은 학생들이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고운고 학생들은 우리 학교만의 3개년 진로 로드맵을 바탕으로 진로 탐색, 진로 심화, 진로 융합 활동을 진행하며 미래를 탄탄히 다져갑니다. 학업 역량을 기르기 위해 대학생 멘토와 함께하는 교과 심화 탐구 활동과 체계적인 관리로 학업, 진로, 공동체 역량을 기르는 고탑반 프로그램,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만날 수 있는 각종 진로 진학 특강, 진로 역량을 기르기 위한 연구 중심의 창의적 체험 활동인 자체 개발, 자율 진로 프로그램과 학생들이 직접 개설하고 운영하는 동아리 활동, 공동체 역량을 기르기 위한 학생 자치 활동까지 다방면으로 학생의 꿈을 지원합니다. 과학과 정보교과를 심화 탐구하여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을 기르는 과학정보 교과 중점 과정, 융합 탐구 속에서 미래를 발견하다, 스팀 선도학교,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AI 선도학교, 첨단 기술을 활용해 과학 탐구 활동을 지원하는 지능형 과학실 구축, 책과 토론이 함께하는 사회탐구, 인문사회 프로그램은 고운고등학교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저희 학교는 매달 학생회 주도의 아침맞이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이 활동들을 통해 고운고 교육 공동체가 아침에 인사를 주고받으며 더 활기찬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런 학교 분위기를 바탕으로 대학생 멘토와 함께하는 교과 심화탐구 활동을 통해 저의 진로를 구체화하고 실현시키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고운고등학교 교육 공동체는 즐거움 가득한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고운고에서 3년을 함께한 여러분의 미래가 기대되지 않나요?